오두산 전망대와 있는데요. 바로 오른쪽은 임진강이고 임진강의 끝자리입니다. 바로 한강과 마주치는 곳인데 이 건너편이 북한 땅입니다. 지금 12시 방향에서 약간 틀게 되면 1시 방향에 높은 산맥들이 보이죠? 거기 가장 높은 게 바로 송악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아래쪽에는 개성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개성은 임진강을 사이에 두고 현재 경기 지방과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사실은 예전에 경기도였었죠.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한강의 하류가 되는데요. 여기는 임진강과 하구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정면에 보이는 곳이 김포인데요. 지금 바로 정면에 보이는 곳은 김포에서도 또 시암리라고 그래서 한쪽 끝을 해당해 됩니다. 그리고 이 시암리를 돌아서게 되면은 바로 저 언덕에 보이면은 중간쯤 산에 뾰족한 곳이 있는데 저기가 바로 유명한 애기봉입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은 문수산이죠. 자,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죠. 오른쪽에 돌아가니까 바로 이런 지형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지금 12시 방향의 정면으로 보이는 곳은 성안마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안마을. 그래서 저쪽에는 성이 있었던 것인데 당연한 것이죠. 지금 제가 있는 곳도 예전에 오두산성, 그리고 반대편에는 성안마을이 있으니까 성이 있었고요. 그리고 바로 왼쪽에 보게 되면 저쪽에 동성산이 있는데 동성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상류 쪽으로 올라가면서도 성이 있고요. 그리고 임진강도 상류로 올라가면서 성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강물의 수위가 높았고요. 임진강물도 수위가 높았습니다. 그 배들이 드나들었고 지금은 그렇지 않고요. 더군다나 썰물 때라 지금 뻘이 드러나 있습니다. 거대한 한강 물결과 임진강이 만나는 곳이니 얼마나 물결이 복잡하겠습니까? 그리고 밀물 때는 바닷물이 여기를 통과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굉장히 물살이 복잡하고 이런 데서는 정말 어려운 일들이 많이 발생하죠. 이런 목에서는 반드시 방어체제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 오두산성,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시암리 너머에 있는 동성산성, 그리고 오른쪽에 성안마을을 비롯한 북한 쪽의 산성들, 딱 이렇게 삼각 수역을 둘러싸고 세 군데의 전초진지로서의 조그만 방어체제가 있는 겁니다. 이 성의 이름을 오두산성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첫 번째, 이때 까마귀 오자가 들어가서 까마귀랑 연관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틀렸습니다.
사료에도 까마귀 옷자 쓰는 경우도 있지만 자라옷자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라처럼 목이 잘록하게 튀어나온 곳이죠. 왜냐하면은 이런 곳에 있기 때문에 곳에 해당하는 부분은 당연히 톡 튀어나왔기 때문에 자라옷자 쓰는 것이고, 이런 오두산성이 전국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지역은 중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성안마을에는 크게 성을 구축할 만한 장소 별로 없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시암리란가 이 일대도 큰 성을 구축할 만한 데가 없어요. 그런데 이 오두산성에 있는 곳은 말 그대로 바로 끝에 있으면서 높이 솟아있고 그 다음에 직벽으로 이루어졌고 충분히 이 산성을 쌓을 만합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좋잖아요. 직벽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적군이 쉽게 올라올 수가 없어요. 이런 곳에 성을 쌓은 겁니다. 그래서 오두산성 그랬을 경우에는 까마귀 오자가 아니라 사실은 자라오자, 즉 제 분류에 따르면은 강변 방어체제 중에서도 곳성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성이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광개토대왕이 점령했던, 원년에 점령했던 관미성, 20일간의 전투가 벌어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곳이죠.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곳. 이 관미성을 일부 사람들이 이 오두산성으로 비정한 겁니다. 한 15년 전부터 그런 주장들이 나와서 이상하게 이것이 특별한 검증이 없이 그렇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이 성이 고구려 산성인 것은 분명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경희대 팀에서 발굴할 때 이미 고구려식 기와가 나왔고요. 고구려 축성 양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산성인 것은 분명한데, 그럼 그 이전에 백제 관미산성인가? 그건 확실한 건 아니죠. 그런데 몇 사람이 그런 주장을 한 이후에 지금은 일반적으로 여기를 관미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물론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학들이 주장했던 강화도 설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특별히 봉천산 지역을 관미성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 지역이 중요한 것은 백제의 관미성으로 비정될 만큼 여기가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라는 것이죠. 광개토대왕이 396년도에 솔수군, 수군을 거느리고 또 아리수를 건너서 쭉 올라온 다음에 결국은 2군, 3군 합쳐가지고 한성을 포위한 다음에 항복을 받거든요. 이때 광개토대왕이 이끄는 수군 병력이 이곳을 통과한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을 한강 수로 직공작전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몇 년 전에는 방송팀과 함께 여기 원래 민간인들의 출입이 통제되던 곳인데 특별 허가를 받아서 배를 빌려 타고 광개토대왕의 수군작전 이 광경을 부분적으로 재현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지금은 한강에 물이 적습니다. 임진강도 물이 적고요. 겨울이고 그리고 지금 썰물 때이기 때문에 강바닥이 많이 드러나 보입니다. 아름답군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역사에서는 가장 중요한 곳이 하나입니다. 압록강 하구라든가 요하 하구도 중요하죠. 우리나라 전 역사를 놓고 볼 때, 그런데 한반도의 역사만 놓고 볼 때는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부산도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경기만이 있고요. 경기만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한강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한강 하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한강은 특별한 강이죠. 남한강, 북한강 이 두 개의 강이 양수리에 모여들어서 쭉 통과해 내려오다가 오른쪽으로 서울을 보면서 쭉 내려와서 마포를 통과한 다음에 바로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쭉 함경남도죠. 거기서 출발했던 임진강이 쭉 내려오다가 끝을 내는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는 곳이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저기, 여기죠. 여기서부터 보이는 저 강을 특별하게 한강 중에서도 조강이라고 그랬습니다. 할아버지 조자. 고려시대 때 처음으로 조강이라는 명칭이 나오는데 그만큼 여기는 중요하기 때문에 조강이라는 명칭을 붙인 겁니다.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인간에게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학문이겠습니까? 문화겠습니까? 경제죠. 경제 중에서도 먹고 사는 거거든요. 먹고 사는 게 뭘로 결정됩니까? 일단 생산물이 있어야죠. 생산물이 교환이 돼야죠. 상업이 이루어져야죠. 그러려면 교통이 발달해야죠. 여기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모든 교통망이 마주치는 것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고려시대 때, 조선시대 때 특히 남해안부터 시작해가지고 서해안을 거쳐가지고 쭉 압록강까지 연결되는 모든 물류가 어디로 모입니까? 바로 강화도와 김포반도 사이길로 모여듭니다. 모여들어서 고려시대 때는 벽란도로 들어가서 개경으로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 특히 조선시대에는 수도가 한양이기 때문에 모든 물류는 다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잡은 모든 생산물도 소금도 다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반대로 남한강, 북한강을 거친 모든 물류가 다 내려오는 것도 여기입니다. 모든 사신선들도 다 여기를 통과해서 나갑니다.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똑같이 임진강에 연결되는 모든 물류도 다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지역을 놓고 사생결단의 싸움을 벌이는 겁니다. 언제부터? 기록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원조선시대 때부터 그랬겠죠. 그러나 기록을 따지면은 백제시대 때 그리고 고구려시대 때 여기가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리고 한동안은 역사에서 좀 멀어졌다가 군사적 측면에서는 1875년에 유명한 운양호 사건이 있죠. 그리고 바로 그 직전에 있는 것이 신미양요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직전에 있었던 1866년에 있었던 사건이 병인양요죠. 그때 특히 병인양요 때 프랑스 함대가 여기를 통과해서 북상하다가 오늘날의 목동을 들어가는 염창에 정박하고 양화대교까지 갔던 겁니다.